안녕하세요. 제일 빠른 코인 소식 크립토 에셋입니다. 네, 지금 시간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이십팔 분이 지나고 있죠. 자, 제가 지난주 주말이죠. 어, 지난주 주말에 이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이 펀디엑스 어, 기억나시죠? 자, 비트가 반등을 해주면서 이 펀디엑스도 마찬가지로 단기 급등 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 차 매도가는요 부분에 걸어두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정보방에서 이 차 매도가까지 어, 확실하게 체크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보셨던 이 펀디엑스 외에도 이 보유 중인 모든 종목들의 타점도 전부 다 제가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어, 공유를 해드리며 이러한 수익들 꾸준하게 조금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번 기회의 불장을 대비해서 자, 지금 보신 이런 급등 직전 종목들의 이 타점 말고도요, 어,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으로 투자금 자, 백 퍼센트 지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금 지원 이벤트 참여 조건은요, 어, 제 채널의 구독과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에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늦기 전에 빠르게 투자금 지원 신청하셔서요, 이 코앞으로 다가온 불장에서 더욱 폭발적인 수익 저와 함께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요, 혼자서 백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 투자금 신청하시면 이백만 원 시드 두 배죠. 어, 더 빠르게 수익을 쌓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늦기 전에 신청하셔서 이러한 기회 어, 무조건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에이셔 가져왔습니다. 자, 비트도 이 신고점을 향해 가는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어마어마한 알트코인인데요. 자, 이 영상에서는 항상 제가 쉽고 짧게 이 핵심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지금 에이셔도요, 어, 여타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잘 보세요. 자, 여기 이 작년 십이월 이 고점을 기준으로 수개월간 긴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수많은 매물대까지 지속적으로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죠. 자, 그러다가요, 이 올해 사월, 자, 요 구간, 자, 여기서 바닥을 다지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는 점진적인 상승이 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달 들어서 그 상승세가 이어지며 육십육 점 오 매물대 돌파와 그리고 이 최초로 보라색이죠, 여기 이백 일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하는 엄청난 반등이 지속해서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서요, 이 주황색 이십일 선과 연두색 백이십일 선 간의 골든크로스 시그널까지 출현을 하면서 이 상승세를 더 굳건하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현재는 이 보라색 이백일 선 부근의 저항을 맞고 눌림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때마다 육십육 점 오 원, 자, 이 매물대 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해당 매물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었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어서 예, 다시 한번 단기 폭등이 언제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자리라는 거죠. 자, 따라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관점으로는요, 어, 다시 한번 이백일 선을 돌파를 하며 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구십 원까지의 어, 단기 폭등은 정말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 자, 최근 들어서 쌓이기 시작한 이 막대한 거래량들, 자, 이런 거래량들이 시장 유동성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요, 이 구십 원 매물대를 넘어서, 자, 제일 위쪽 매물대죠, 이 백십 원 매물대까지의 어마어마한 상승 무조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당장 오늘이라도요, 예를 들어서 펀디엑스에 백만 원 투자를 하시겠다. 자, 그러면은 투자금 백 퍼센트 지원 이벤트 요거 신청하셔서 이백만 원 매수하시게 되면요, 일 차 타겟 그리고 다음 이 차 타겟에 대한 수익률이 두 배 이상 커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만 지금 보신 이 영상은 제가 오전에 녹화를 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실 수 있게끔 오후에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전혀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영상만 보고 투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저와 함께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죠. 이 불장 대비 어, 투자금 백 퍼센트 지원 이벤트도 선착순으로 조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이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빠르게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에이셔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